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창원이 야경으로 유명한 덕주봉에 왔어요. 오늘 엄마가 퇴근하는데 날씨가 아주 좋아서 갑자기 덕주봉에 오게 되었고요. 여기서부터 덕주봉까지는 2.5km 남았어요. 한번 가볼게요. 주차는 안민고개 주차장에다가 하시면 되는데요. 주차장이 좀 협소한 편이에요. 현재 시간은 6시 20분인데 오늘 일몰 예상 시간이 7시 9분이라서 멋진 view가 예상돼요. 조금 올라왔는데 진해가 한눈에 다 보이고요. 저쪽에 시루봉도 보이고 웅산도 보여요. 그리고 저기 멀리 웅산도 보여요. View가 멋져요.
오, 진짜 멋있다.
지금 저희는 안민고개에서 출발해서 능선을 따라오고 있고요. 저쪽으로 가면 웅산 시루봉이 나오고 저희가 가는 쪽으로 가면요, 장복산이랑 덕주봉이 나와요. 또 멋진 view가 나왔어요.
우와.
지금 7시 3분인데 저희 구름이 많지만 아주 예뻐요.
오, 여기서 오른쪽을 보면은 창원view가 보이고, 그리고 쭉 돌면은 저기 웅산이랑 시루봉, 더 돌면은 이쪽은 진해view예요. view는 진해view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안녕.
해가 점점 지고 있어요.
헷갈리는 길이 있어서 저희 산행 리본을 달았어요. 저희 산행 리본을 보고 이쪽 길로 오세요.
네. 정상이 아니네.
드디어 정상에 다 왔고요. 그리고 정상석 가는 길이 막혀 있어요. 이제 날이 어두워지고 진해 야경이 나왔는데 엄청 예뻐요. 여기 야경이 너무 좋아요. Very good. 야경 명소에서 먹는 간식은 아주 맛있어요. 이쪽이 창원이 view예요. 칠흑 같은 어둠을 손전등으로 위기하며 내려가요.
손전등을 끄면은 완전 어두워요.
여기가 덕주봉에서 view가 제일 좋은 곳이고 이쪽에 창원도 보이고 이쪽에 진해도 보여요. 한번 360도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진해부터. 여기 창원 쪽.
오늘은 제가 3시간 동안 5km를 걸어서 덕주봉 정상을 갔다 왔어요. 야간 산행이라서 조금 힘들었지만 view 덕분에 괜찮은 산행이었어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